예, 저도 헌법재판소의 역할에 대한 이야기부터 먼저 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양심적 병역 거부자 그리고 그를 위한 대체복무제에 대한 입법부의 관심은 정말 참담하다는 말을 할 정도로 아, 그 수준이 많이 떨어졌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이번 국회에서 이 관련된 토론이 단 한 차례밖에 없었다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것도 헌법재판소가 공개 변론을 잡자 부랴부랴 아, 며칠 전에 토론을 한 차례 연 것에 불과하다고 알고 있습니다. 더 이상 입법부에게만 이러한 책임을 지게 하는 것은 오히려 불합리한 결과를 낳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오늘 변론 과정에서 병력 자원에 관련된 이야기가 좀 나왔습니다. 병력 자원이 과연 어떻게 될 것인가를 얘기할 때 군 규모 축소뿐만 아니라 한 가지 더 고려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군의 간부화입니다. 아, 노무현 정부 때나 이명박 정부 모두 다 군을 간부화시키겠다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즉 사십 퍼센트 정도를 장교로 채우겠다는 것입니다. 병력 자체가 줄어들 뿐만 아니라 줄어드는 병력의 상당 부분을 장교로 채우겠다고 하는 것은 현역 입영 대상자로 필요로 하는 인원이 이중적으로 줄어든다는 개념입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도 반드시 고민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심사의 곤란성에 대해서도 이야기가 나왔는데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미 형사재판, 민사재판에서 서면과 진술을 통한 심사를 통해서 어, 고의라든지 과실이라든지 목적의 유무 같은 내심의 의사들은 충분히 심사를 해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심사가 불가능할 것이다 또는 지나치게 어려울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은 현재 진행되고 있는 여러 재판들에 대한 신뢰성 자체가 없다는 말이 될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양심적 병역 거부자들은 우리 공동체에 해를 주려는 사람이 아니며 공동체를 무시하고 자기 이익만을 챙기는 이기주의자들도 아닙니다. 오히려 공동체와 이 공동체를 이루는 사람들에게 봉사하려는 사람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공동체를 속이지도 않아왔고 공동체가 가하는 비난과 처벌을 피하지도 않아왔습니다. 앞으로도 그럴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이들은 더 나아가서 자신들에게 공동체에게 봉사할 수 있는 기회를 달라고 합니다. 총을 들 수 없고 남을 해칠 수 없다는 자신들의 존엄을 지키면서도 공동체에 봉사할 수 있는 기회를 달라고 하는 것입니다. 군 복무보다 더 힘들고 더 길어도 좋으니 공동체의 일원으로서 필요한 일을 할 수 있게 해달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이미 국방의 의무가 재해 방지 의무, 경찰 업무에 종사하는 것도 포함하는 것으로 넓게 인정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들에게 그런 기회를 주지 못하는 것은 무슨 이유 때문인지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아마 여러 가지 우려 때문일 것인데 저는 대체복무제를 도입하고 있는 여러 나라들 중에 그 어떤 나라도 나라가 망해가고 있거나 혼란스러워졌다거나 하는 이야기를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그렇다면은 대체복무제 도입이라고 하는 것은 가능한 실험이자 도전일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아니, 오히려 세계적인 추세에 비춰봤을 때는 더 이상 미룰 수 없는 반드시 필요한 과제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현재 우리 사회는 단 한 걸음도 그것을 향해서 나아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 상황에서 헌법재판소가 나서야 될 때라고 생각합니다. 헌법재판소는 우리 사회가 나서지 못할 때 과감한 실험과 도전으로 인권의 지평을 넓혔고 사회를 합리적인 방향으로 이끌어왔기 때문입니다. 다시 한번 헌법재판소가 그런 역할을 해주시기를 간곡하게 부탁드립니다.